새해가 되면 마음 잡고 도전해보는 일들 가운데 성경 통독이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신구약 육십육 권을 완독하는 건 쉬운 것 같지만 사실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일 년 동안 매일 세 장에서 다섯 장씩 꾸준히 읽어나가야만 완독이 가능하지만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거쳐 레위기에 이르면 첫 고비를 만나게 됩니다. 이른바 레위기 장벽이죠. 모세 오경 중 하나인 레위기에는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 방식과 예물, 율법에 관한 내용이 대부분입니다. 어려운 용어들이 반복되고 이해하기도 쉽지 않은 터라 그냥 읽어가는 것이 마냥 쉬운 것만은 아닙니다. 이런 어려움을 풀어갈 방법으로 최근 들어 다양한 성경 통독 프로그램이 등장하면서 성경 읽기 환경은 훨씬 나아졌습니다. 공동체 성경 읽기 역시 그 일환입니다. 분명 우리가 성경을 읽어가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든 자유롭게 성경을 읽고 들을 수 있게 되었기 때문이죠. 이 같은 성경 읽기의 유익한 점을 꼽으라면 무엇보다 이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인생의 문제에 대한 해답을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인간 군상들의 모습과 사건 속에서 하나님의 방법을 정답으로 깨닫게 되는 것, 여기에 있다 할 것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른바 통성경을 주장한 조병호 박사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우리 인생은 해답을 써가지만 정답은 하나님께 있다. 성경은 많은 사람들의 군상들 그리고 그들이 겪게 되는 사건 속에서 우리에게 교훈한다라는 메시지입니다. 저는 이것을 다른 말로 믿음의 점검 이렇게 표현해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구 절로 삼십구 절의 내용은 시몬과 안드레의 집 그리고 온 동네가 그 집 문 앞으로 나아온다는 내용으로 이어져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예수님이 서 계십니다. 예수를 따름, 이것을 우리는 믿음이라 하죠. 믿음의 중심은 예수십니다. 본문은 이 믿음을 설명해 줍니다. 오늘 공동성서정과는 이 믿음에 대한 우리의 생각을 바로잡아 줍니다. 이것이 믿음의 점검입니다. 마가복음 본문의 이십구 절로 삼십구 절까지의 네 가지 장면을 우리는 보게 되는데, 곧 예수님께서 시몬의 장모를 치유하시고 늦은 저녁 많은 병자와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시며 그리고 한적한 곳으로 떠나 기도하셨으니 이로 인하여 가버나움을 떠나시게 되었다에 관한 것입니다.
안식일에 가버나움 회당에서 귀신 들린 자를 치유하신 예수님의 걸음은 곧 회당에서 나와 시몬과 안드레 형제의 집으로 들어가시는데 그 집에는 시몬의 장모가 열병으로 누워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곧 그 여자의 병세에 대해 예수님께 물었습니다. 아마 당시 의술 수준으로는 쉽게 고쳐질 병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 분명 치료의 과정을 거쳤지만 낫지 않았기 때문이요, 예수께서 누워있는 그녀를 일으키심으로 낫게 된 것을 오늘 본문에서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열병이 떠나갔다. 여기 열병이 떠나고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 단순히 병이 나았다라는 표현을 말하고 있지 않아요. 단순하지 않은, 즉 귀신이 떠나가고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입니다. 즉 그만큼 병이 깊었다라는 거예요. 열병이 나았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열병이 떠났다, 즉 귀신이 떠나는 것과 같은 정도로 중요한 중차대한 질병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당시 유대의 틀에서 율법은 열이 나는 단순한 현상으로서의 질병이 열병이 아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열병은 뼈와 상관 있는 큰 일로 분류가 되었는데요. 쉽게 얘기하면 이 열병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 관계 있는 병이다, 이렇게 당시에 보았던 겁니다. 그래서 유대의 랍비들은 전통적으로 열병을 인간 생존과 생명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중증 이상의 질병, 이렇게 보았어요. 뭐 그도 그럴 것이 당시 의술의 수준이 상당히 미약했습니다. 사실 몸에 열이 나는 증상은 오늘날도 몸의 이상을 감지하는 신호의 출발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헬레니즘과 유다이즘 시대, 즉 구약과 신약의 시대의 의술이 어떠한 정도였는가, 오늘 거의 인간의 몸에 손을 댈 수 있는 정도가 안 되었다는 겁니다. 오늘날 과학의 발전은 인간의 이성과 더불어 의술의 비약적 발전을 가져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성경에 등장하는 대부분의 질병을 오늘의 신약으로 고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생명과 관련되어 있는 것은 인간의 마음대로 고쳐지고 극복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또한 알고 있습니다. 인류가 존재하는 한 인류는 인간의 지혜와 이성과 그리고 기술은 결코 인간의 생명을 좌우할 수 없을 것입니다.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였던 것이죠. 단순히 열병이었지만 오늘 그 열병이 떠나가야 할 정도로 중차대하게 여겨졌고 의술은 여기에 어느 것도 제시할 수 없는 범주 안에 있었던 것이 몸에서 열이 펄펄 끓는 증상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에는 이런 생각을 했어요. 오늘 유다이즘과 헬레니즘 안에서는 구약과 신약은 적어도 이러한 현상에 관하여 부모의 죄 때문에 자식이 유전으로 물려받은 것이다. 오늘 저의 죄가 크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징계하시는 것이다 라고 해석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어떠셨습니까? 부모의 죄? 아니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죄의 유전인가? 그렇지 않다. 그렇게 해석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즉 어떤 질병이라도 하나님의 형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에게서는 말이죠. 단지 예수께서는 긍휼히 여기시고 은혜를 베푸셔야 할 사람들로 여기셨다는 점입니다. 그저 온전하지 못한 겁니다. 부족한 겁니다. 모자른 겁니다. 긍휼히 여기면 그뿐인 겁니다. 이를 온전케 해주시며 회복시켜 주시며 낫게 해주시며 채워주실 뿐입니다. 도와주실 뿐입니다. 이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제자 시몬의 장모가 앓고 있는 중한 열병을 아무렇지 않게 그녀의 손을 잡아 일으키신 예수님, 우리는 이것을 은혜라 합니다. 그녀를 바라보고 그녀의 손을 잡아주심을 긍휼이라고 합니다. 바로 그것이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 볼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그녀의 손을 잡아 일으키다라는 표현이죠. 자, 일으키다라는 표현. 이 표현은 복음서에서 사용을 할 때 여기서만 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일으키셨다라는 부활의 동사와 같은 표현을 쓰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열병을 앓고 있는 그녀를 살게 하신 것은 사람의 도움으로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였다. 부활은 인간의 능력, 사람의 역사가 아니라 우리를 살게 하시는 능력은 사람에게 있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다. 그래서 오늘 구약 본문의 말씀이 우리에게 더 다가옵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신 하나님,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신 하나님. 피곤하며 곤비하며 넘어지며 쓰러질지라도 오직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소망하는 자에게는 새 힘을 주시리니, 누가요? 하나님께서요. 누구에게요?
피곤한 사람에게요, 무능한 사람에게요, 힘이 있다 여기는 사람에게요, 가능성이 있다는 사람에게요, 다 넘어지고 쓰러질 때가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한계 밖에 되어지는 일에 어찌할 수 없는 당혹스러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우리네 인생이 그러하고 그와 같은 인생에서 우리는 신앙과 믿음을 갖고 답을 써내려가기를 원하지만 사실은 그것이 답이 아닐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앙망하는 자에게, 즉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은혜와 긍휼을 바라보는 자에게, 이 믿음을 가진 자에게 주심이니 우리는 이것을 은혜와 긍휼이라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은혜와 주님의 긍휼이 여기심을 받는 것은 전적으로 주님의 손에 있는 권한입니다. 그 주님을 바라보고 원하고 구하는 것의 내용 이전에 그것을 주실 수 있는 분이 주님이심을 아는 것과 인정하는 것을 뭐라고 해요? 믿음이라고 합니다. 이 믿음은 우리가 원하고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생의 자랑으로 여길 것에만 있지 않다는 명백한 사실을 본문은 보여줍니다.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올 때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다라는 것이죠. 여기에 이 말씀을 가만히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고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다. 누구입니까? 바로 예수께, 예수님께로. 동네 사람들은 시몬의 장모가 예수로 나음이 되자 예수님이 이 집에서 떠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적어도 온 동네 사람들에게 퍼진 이 소식은 이제 그들의 문제만큼은 예수면 되겠다, 예수면 되겠다라는 것으로 퍼졌습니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이 예수를 찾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삶의 문제를 가지고 예수를 만나러 왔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저들을 고치신 주님은 한적한 곳으로 가 기도하시기 위하여 나아가셨으니 모든 사람이 주님을 찾았습니다만 단순히 기적 때문에 기적을 바라고 자신의 욕망이나 욕심을 위한 것이라면 단연코 예수님은 그곳에 계실 이유가 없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채우시는 것이 주님이 아니라 주님이 오늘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긍휼히 여겨주심과 사랑하심과 구원하심을 보여주실 뿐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믿음을 점검합니다. 오늘 그 말씀이 무엇입니까?
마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하나 일러줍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찾나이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주님을 필요합니다. 모든 사람이 병 낫기를 원하고 부자 되기를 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오병이어를 보기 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가나의 기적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모든 사람이 병 낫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로 가자. 여러분, 이게 예수님의 답이에요. 그걸 위해서 나오는 자들과 예수님을 함께 하실 이유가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복음은 거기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은 연결되어 있어요. 모든 사람이 주를 찾아 그분 앞에 이르러 예수님 보기를 원했습니다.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소식을 들었던 수많은 다른 사람들이 주님을 찾을 때 예수님의 답은 삼십팔 절입니다. 우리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 여길 떠나자. 가버나움을 이제 떠날 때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필요로 하지만 예수님을 인생의 수단으로 방법으로 여기는 자들과 예수님이 함께 하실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와 그 복음에 관하여 부활하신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제자들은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을 꿈꾸며 지금이냐고 여쭙니다. 그러나 이것은 너희가 알 바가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이라는 말씀을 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을 힐책하십니다. 아직도 모르겠느냐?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사실이 등장합니다. 믿음은 우리의 욕심과 욕망을 이루는 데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연약하다는 사실 때문에 있어야 할 최선의 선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믿음이 있는 게 아닙니다. 예수님은 나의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 계신 이가 아니시다라는 겁니다. 다만 내가 연약하다는 사실 때문에, 내가 미련하다는 사실 때문에, 나는 한계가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나의 정답은 예수십니다. 나의 답은 예수님입니다. 오늘 이 선택이어야 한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것이죠. 그러면 무엇을 선택합니까? 예, 예수님입니다. 그리스도이신 예수십니다.
믿음의 선택은 곧 예수 안에 있는 예수님 안에 둔 믿음입니다. 그러할 때 나의 믿음이 연약해지고 나의 믿음이 흔들리고 나의 믿음이 희미해질 때 보다 분명한 선택, 보다 분명한 선택의 기준이 예수 외에는 없다는 확신이 오늘 우리 안에 자리 잡게 됩니다. 믿음의 점검은 예수님 외에는 정답이 없다는 확신이에요. 오늘 믿음의 점검이라는 것은 나의 인생의 모든 문제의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시다. 오늘 이것은 내가 써가는 해답이 아니라 내가 가져야 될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 성도로 살아가는 것에는 언제나 승리만이 있지 않습니다. 깨지고 상한 심령이 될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고통스럽습니다. 인생의 해답이 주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써가려 하지만 나의 방법만이 정답일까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 양면을 인정하는 것조차 인간은 쉽지 않습니다. 그것이 약하다는 증거예요. 부족하다는 증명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런 연약함과 아픔으로부터 주님의 은혜의 인도하심을 구합니다. 그리고 받아야 합니다. 그건 예수님만이 인생의 정답, 문제의 해답이시기 때문이라는 믿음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는지를 점검하는 일, 예배요, 말씀 묵상이요, 기도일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완벽을 이룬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믿음으로 성숙하고 예수 은혜 풍성함으로 자라가는 성장하는 그리스도일 뿐입니다. 완전한 게 없어요. 여러분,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고 우리 안에 이루어진 것도 아닙니다. 이루어가는 과정일 뿐입니다. 믿음의 사람은 믿음의 완벽을 이룬 게 아닙니다. 예수 믿음으로 성숙해가고 예수 은혜 풍성함으로 자라갈 뿐이며 그렇게 성장하는 그리스도인일 뿐입니다. 왜 그럴까요? 신앙이 항상 흔들리지 않고 한결같으며 신실한 사람으로 늘 살아가기 위해 다 잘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에 완벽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다만 여기에서 좌절하고 결국 이런 상함이나 약함이나 깨어짐 때문에 결국 교회를 떠나고 신앙생활을 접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됩니다. 오히려 정작 자기 자신이 얼마나 상해 있고 금이 가 있으며 불완전하고 한계가 많은지를 아는 신자가 은혜로운 성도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깨진 걸 알기 때문입니다. 불완전하다는 걸 느끼기 때문입니다. 금이 가 있다는 것을 보기 때문입니다. 상한 심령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그 상함을 깨끗게 하시고 근 간 금을 메워주시고 그 불완전함을 도우시며 그 한계 너머에 역사하심을 바라보기 때문에 은혜로운 성도인 것이죠. 예수님만이 정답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내 믿음은 점검되어야 합니다. 믿음은 아픔을 없게 하고 아프지 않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아프고 힘들고 연약해도 우리 주님으로부터 나음을 입고 치유함을 얻으며 미리 예비해 두신 새 힘을 공급받음을 확신해가는 것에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우리의 인생과 삶이 그와 같기 때문이기도 하겠죠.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하며 한 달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월을 시작합니다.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우리는 우리의 삶의 많은 사건과 일들을 통해 해답을 적어가고자 합니다. 그러나 그 답이 맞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틀릴 수도 있죠. 그렇다면 정답은 어디에 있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께 있다. 예수님께 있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우리는 오늘 이 예배를 시편 백사십칠 편 이 절로 오 절로 시작, 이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으로 시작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 하나님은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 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이시도다. 이 말씀을 붙들고 이월 한 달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상황은 한계 상황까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기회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우리의 한계를 통해서 일하시고 그 이상은 당신의 영역과 권능 안에 두셨기 때문입니다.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믿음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믿음을 점검해 보는 것이 우선 필요합니다. 새해 시작한 성경 말씀 읽기, 매일 주시는 만나와 같은 은혜요, 믿음의 출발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하루를 그렇게 시작하고 하루의 삶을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분인 예수님을 바라봄으로 이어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믿음 점검. 우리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오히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믿게 하는 처방이자 선물일 것입니다. 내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바로 알고 믿게 될 때 우리는 가장 신자다워질 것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바로 그 믿음 때문인 것이죠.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 살아있게 될 이월 한 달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